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십 토츠 선수는요, 현재 인테르에서 뛰고 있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선수입니다. 그는 아르헨티나 리그에서 프로로 데뷔를 하였으며 공격수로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많은 빅클럽들에게 오퍼를 받았지만 결국 인테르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이적 초반에는 이미 팀의 주포 이카르디가 있었기 때문에 주전으로는 뛰지 못하고 주로 백업 선수로 뛰게 됩니다. 하지만 이카르디가 팀에서 기행을 벌이는 바람에 출전을 안 하게 되면서 라우타로가 주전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게 웬 떡인지 이카르디가 빠진 상황에서도 라우타로가 팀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그대로 이카르디가 팀을 떠나게 되고 라우타로가 주전으로 완벽하게 오르게 됩니다. 이번 시즌에는 루카쿠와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유로파리그 준우승과 리그 이 위를 차지하는데 큰 도움을 준 선수입니다. 그럼 이십 토츠 시즌 라우타로의 스탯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백칠십사 센티미터의 보통 체형을 갖고 있으며 준수한 스피드, 슛, 드리블, 피지컬을 모두 갖고 있는 선수이며 패스는 살짝 낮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엔지 시즌과 비교를 해보자면 급여가 일밖에 차이 나지 않지만 스탯은 차이가 많이 나고 체형은 건장 체형에서 보통 체형으로 변하였습니다. 이제 이십 토츠 시즌 라우타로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라우타로의 가장 큰 장점은 침투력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투톱으로 사용했을 때 같은 국적의 아구에로가 생각날 정도로 침투를 잘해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라우타로는 아구에로와 비슷한 키를 갖고 있고 움직임 또한 아구에로와 많이 비슷해서 저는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다행히도 침투 움직임이 좋은데 스피드가 딸린다던가 몸싸움이 매우 안 좋으면 이런 침투 움직임이 아무리 좋아도 뺏기는 경우가 많은데, 다행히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인 스피드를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방 선수들에게 가볍게 따라잡힐 정도의 속도는 아니라 스피드는 그냥 공격수로서 평범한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몸싸움 같은 경우가 좀 중요할 텐데요. 키가 작다 보니까 선입견으로 버티는 모습을 많이 못 보여줄 줄 알았는데 다행히 체중도 높고 몸싸움이 좀 높아서 그런지 비비기 싸움에서 은근히 잘 버텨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렇다고 몸싸움이 엄청 강한 스타일은 아니었고요. 그냥 버티는 거를 조금 잘해주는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아구에로와 좀 차이가 있다면 드리블 차이가 좀 많이 났다고 생각하는데요. 드리블 스탯은 서로 비슷하긴 하지만 아쉽게도 드리블 체감은 엄청 부드러운 편은 아니었고요. 엄청 또 드리블이 짧지도 않고 살짝 긴 스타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방향 전환에도 부드러운 편도 아니었고 살짝 무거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공격수로서 가장 중요한 골 결정력을 말씀드리자면 골 결정력은 최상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득점 찬스 때 곧잘 넣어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D슛을 잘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디디슛 역시도 매우 잘 넣어줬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커브 스탯이 살짝 낮다 보니까 역시나 제트디, 즉 감아차기 슛은 많이 아쉬운 편에 속하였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슛을 하실 때 D나 디디 슛으로 슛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헤더는 머리에 닿기만 한다면 잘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아쉽게도 키가 작다 보니 경합 상황에서 헤딩을 잘 따내는 스타일은 아니었고 크로스를 잘 올려주었을 때 찬스가 나면 그냥 잘 넣어주는 선수였습니다. 이십 토츠 시즌 라우타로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 하이라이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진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간빠이였습니다.